음. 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안식하고
보시면 안 되네요. 자아가.
근데 속, 속 여기 제가 너무
있으면, 예, 자아가 스톱이 돼요. 자아가 움직이면 자기 중심성이 움직이고, 어, 선악의 지식이 움직이고, 높아지려고 하는 게 움직이고, 교만이 움직입니다. 자아가 움직이면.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탁 멈추면 자아가 딱 멈추고 아무 일도 못해요. 그리고 내 속에 이제 성령이 일하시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이걸 이제, 어, 왜 열매가 안 맺히느냐? 자아 때문에 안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아까 그 말씀 하셨거든요.
예.
열매가 없는 이유를 훈련했기 때문에 열매가 없다.
음. 예, 예, 예.
애쓰고 노력하고 힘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게 다 자아가 이제 이렇게 나서가지고 했기 때문에 열매가 없다.
예. 아, 그렇죠. 예. 자, 그렇죠.
그거하고 지금 같은 말씀이시네요.
훈련은 전부 자아를 훈련하는 거거든요. 근데 자아는 훈련하면 할수록 자기 중심성이 강해지고 교만이 강해져요. 그러니까 훈련을 중단해야 돼. 딱 훈련을 딱 중단하고, 예, 중단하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아가 강해지고 교만해진다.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은혜만 우리가 딱 바라봐야 돼요.
훈련하고 노력하면.
그러면은 우리 안에 있는 그, 그 사람의 죄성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성령이 우리 이 그 사람을 이제 파쇄하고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훈련하지 않고, 그러니까 훈련하고 막 노력하고 이렇게 힘을 써야지 이 자아가 <laughs> 한계를 느끼고 파쇄가 그때 그래서 된다 아니에요?
예. 음. 예.
자아가 뭔가 이제, 예, 그렇게 돼가지고 막 이게, 이게 된다.
아, 그런 점도 있긴 있어요. 예. 자아는, 근데 자, 원래 그 자아는 가만히 있지 못해요. 자아는 자기를 신뢰하잖아요. 자기 신뢰니까 자기 능력과 자기 지혜로 할 수 있다거든요. I can do it. 할 수 있으니까 계속 한다고요.
그런데 목사님, 율법 없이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와 이런 거 없이 내려놔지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처절한 십이 년간에 그 온갖 걸 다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는 걸 내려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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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근데
예, 예.
만약 한 가지라도 길이 있었으면 또 그
그, 그 안 했다면,
어.
길을 택해서 또 하셨을 것 같아요.
그거, 아니, 그 길을, 그걸 하지 않았다면, 그 율법적인 그런 행위들을 하지 않았다면, 목사님이 무너질 일도 없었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알고 보면, 아, 이제 그걸 내가 알았잖아요.
예. 그 율법, 율법도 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하지 마라고 말은 하지만 그 사람은 내가 하지 마라 해도 또 하지.
예. 하죠. 예. 예, 예.
근데 가도 결국에는 그 목사님 했던 그 전철을 밟아, 밟아가,
자아는 가만히 있어.
그렇죠. 예.
전철과 전철이네요. <laughs> 그 전철을 밟아가지고 가도 막 무너지고, 그러니까 율법적인 요소가, 그래서 제가 옛날에 무슨 얘기했냐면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아, 율법도 필요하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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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율법이 사용돼서 갖고 하다 하다 안 되는 거라를 내려놓으려면 율법이 그냥 최대한
예. 그렇죠. 예, 예. 예.
최고의
사용해보고
그렇죠.
공로자인 것 같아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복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은 어쩌면 이거는 둘 중에 하나 없으면 안 되는 거구나.
예. 음. 음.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이제 사실은 이제 피- 폐해지고 이제 필요 없잖아요.
음. 음. 음.
이제 우리가 죄 있음을 알게 했으니까 이제 안 필요한 것 같은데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죄 있음을 알, 알고 나서는 이제 괜찮은데 어, 그런데 그거를 예- 우리가 그리스도 완전히 만났다 해도 그 아니 완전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생명이 완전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음.
아직 율법적 요소가 한 구십 퍼센트 있고 이제 생명이 복음이 십 퍼센트 들어왔잖아요.
음. 음. 예, 예.
참 그러면서 그러니까 율법적 요소가 우리가 아무리 해도 필요한 게 필요 안 할 수가 없- 없겠더라고요.
어. 음. 음. 음.
필요한 건 아닌데 그냥 자동으로 그냥 있어요.
음. 음, 음, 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목사님도 그 큰 시, 그 크게 많이 안 하셨으면 그만이 크게 안 무너졌잖아요.
예. 예.
<laughs> 근데 크게 했으니까 크게 무너지니까 크게 성령이 빨리 성령이 완전히 임할 수 있었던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생명이 목사님 한 구십 퍼센트로 시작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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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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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보셔야 돼요.
음.
갈라디아서를 보면은 그 율법의 이제 역할이 로마서도 보면 나오죠.
예, 예, 예. 죄를 알게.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이 있죠. 근데 바울은 이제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할 때, 어, 율법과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산다 라는 그 복음을 바로 딱 다이렉트로 전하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들이 율법을 먼저 줘서 율법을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친, 마치겠느냐, 이게 갈라디아서거든요.
죽었다고 말했죠. 아, 깨닫게 한 게 아니고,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하는 것을, 어, 신앙생활을 사실 못 배웠단 말이에요.
아, 음, 어,
어, 우리가 시작을 뭐로 시작하느냐, 율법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고 그 다음부터는 뭐 해요? 이거 해야 되고 저 성경 읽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주일 성수해야 되고 이런 율법부터 시작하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교회는 우리가 율법으로 시작해서 쭉 가다가 깨지면서 율법으로 안 되는구나.
하고 보면
그때 성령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현대교회의 흐름이에요.
아, 어, 어,
그러나 바울이 전할 때는 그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시작, 시작부터가 우리가 예, 구원도 은혜로 받고 신앙생활도 성령으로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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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발부터 성령이라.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없는 것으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야지 빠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율법이, 율법이, 율법으로 해서 안 된다는 걸 경험하려면은 사십 년 걸려요.
많은, 많은, 어,
사십 년. 그게 구약이에요. 사십 년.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돌아야 율법으로 안 되는구나 가 사십 년 걸려요.
어,
근데 바울이 어떻게 사도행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교회가 개척되느냐.
아,
율법으로부터 시작하면은 교회 개척 그래 빨리 될 수가 없어요. 복음을 그래 빨리 전할 수가 없어. 성령으로, 아니 시작부터 성령으로 시작해야 아주 빠르게 신앙이 자라요.
음.
음.
애초부터 그렇게 시작됐다, 그죠?
예, 애초부터 그렇게 시작했어요.
우리는 근데 받아들이기를 그렇게 못 받아들인 거예요.
음. 그렇죠. 잘못 가르친 거예요.
아, 음.
율법으로부터 시작하도록 가르치는 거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해야 신앙이 자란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전부 율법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죠, 목사님.
예. 음.
그 신약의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들에게 교회가 바로바로 세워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게 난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구나.
예. 그렇게 바울은 일차 전도여행, 전대, 전도여행 하면은 뭐 얼마 안 하잖아요. 아주 짧은 기간에 하는데 가는 곳마다 교회가 막 세워져 버리잖아요.
음, 예, 예,
그렇게, 그리고 교회 세워놓고 막 돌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리죠.
예, 예.
근데 성도들이 신앙이 자란다고요.
음,
왜 그러냐면 성령께 의탁한단 말이에요.
아,
성령께 의탁. 그러니까 주님께 의탁하고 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성도들, 거기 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느냐? 신약 성경도 없잖아요.
음, 예, 예,
목회자도 없잖아요. 다 초, 초신자들. 예수 믿은 지 이제 일 개월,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교회가 자라난단 말입니다.
음,
어떻게 그들이 지금 예배 순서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형식도 없잖아요. 근데 그들이 교회가 자라나는 거예요. 그들에게 딱 한 가지만 가르치는 거예요. 딱 한 가지만.
어, 음,
음. 내 자아로 사는 게 아니고 이제는 예수 생명으로 산다.
음, 음,
생명으로 산다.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와 있다.
음,
그래서 이, 어, 이 요한복음 십오 장 같은 말씀을 가지고 딱 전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성도들이 초신자라도 아, 내 자아로 생각하고 막 이렇게 살고 열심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내 안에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구나. 요거 하나예요. 그냥. 성령이 이끄신 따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교회가 아주 빠르게 성장하죠. 그리고 목회자나 이런 거 따로 없어도 교회가 막 자라는 거예요. 어. 지금 우리가 막, 예, 오히려 지금이 훨씬 더 신앙이 너무너무 느립니다. 수십 년 해도 아예 성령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출발도 거의 못할 정도로 느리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도행전하고 갈라디아서하고 로마서 이런 거를 사도행전을 잘 읽어보시면 돼요. 사도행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보시면 어, 초대교회가 어떻게 복음이 증거되고 무슨 복음을 전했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냥 그 전체를 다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신약에서 역사서는 사도행전이잖아요.
음,
예, 사도행전을 읽어봐야 아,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그, 거기서 사도행전을 읽고 그 다음에 서신서를 읽어야 돼요. 모든 서신서의 배경은 사도행전이에요.
아, 안에, 예, 맞,
사도행전. 사도행전에서 다 서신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신약을 이해하려면은 제일 먼저 어떻게 보면은 뭐 마태복음, 읽, 누가복음, 누가복음이나 뭐 마태복음 읽고 바로 사도행전 넘어가야 돼요.
예,
사실은 누가복음 읽고 사도행전 읽고 다 누가가 적었어요?
누가 보면
<laughs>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 누가 적었어요? 누가가 적었죠? 그러니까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 읽으면 신약 전체 역사적 배경이 다 잡혀요. 그러고 나서 거기 역사적 배경을 다 한 상태에서 서신서들을 거기 역사적 배경에 맞춰가 탁 읽으면요. 아, 신약의 시대는 이런 거구나. 이게 탁 다 열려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이제 통독으로 한번 하시면 좋은데, 예, 제일 좋은 게 누가복음, 사도행전 쭉 읽으면서 그 사도행전 보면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 나오거든요.
그걸 외웠거든요. 막 공부하면서.
예.
그 지도를 봐가면서.
그렇죠. 그러면 일 차 전도여행을 읽으면서 거기 나오는 서신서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갈라디아서나 뭐 이런 거. 그거하고 연결시켜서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차 전도여행 하면서 나오는 거, 뭐, 어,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 차 전, 일 차 전도여행 하고 나면 갈라디아서, 이 차 전도여행 하면, 어, 데살로니가 전후서, 어, 삼 차 전도여행 하고 나면 고린도 전후서, 로마서, 그죠?
아,
사 차 전도여행 하고 나면 옥중서신.
네.
예, 예. 요렇게 그 전도여행에 맞춰서 각 서신을 읽으면은 팍팍 열려요. 어, 되게 재밌어요.
음,
저도 뭐 필리핀에서 딱 한 게, 딴 게 아니고 그냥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읽으면서 제가 그 전에 신구약의 파노라마를 했거든요. 제가.
아, 예.
제가 대구에서 거의 제일 초창기 강사입니다. 신약의 파노라마, 구약의 율동을 하는 거 있죠.
그럼 내가 아,
이 구약을 한 일흔일곱 개의 율동으로 구약 연결을 다 시키고 신약은 일흔일곱 개의 율동으로 다 연결하는 거예요. 그 구약의 파노라마, 신약의 파노라마 제가 강사입니다. 강사. 하다가 이제 지금은, 지금은 뭐 안 하고 있죠. 근데 그걸 했기 때문에 구약과 신약 역사가 다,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백, 한 오십 개 정도 되는 율동으로 쫙 연결되어 있어요. 연결된 상태에서 이제 역사, 그거 보면 역사서 위주로 읽어요. 구약의 역사서 한 열두 권, 신약의 역사서 두 권, 이거를 역사서만 쫙 읽어가지고 통독하셔도 돼요. 음, 통독하는 방법이 있어요. 역사서만 한 번에 쫙 읽어가지고 구약과 신약의 역사를 한 번에 딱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나머지, 나머지는 옆에 들어붙어요. 역사서 안에. 그리고 예를 들면은 뭐 사무엘 상하, 사무엘 상하, 아, 열왕기 상하가 있잖아요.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에 뭐가 들어옵니까? 다윗 이야기 나오잖아요. 솔, 솔로몬 나. 그러면은 시가서, 그죠? 전도서 다 들어오죠. 예. 시편, 전도서 다 들어오잖아요. 잠언도 들어오고. 음, 그, 그 이제 이 다윗과 솔로몬을 알아야 잠언이나 전도서, 시편을 알 수가 있어요.
음,
이 사람들이 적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열왕기서나, 어, 읽어야 거기 왕들이 쭉 나오고 거기 선지, 선지자들이 나와요. 이스라엘 역사가 나오잖아요. 그 이스라엘 남북이 어떻게 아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다시 바벨론에 칠십 년 포로했다가 돌아와서 다시 그, 어, 어, 스룹바벨에 의해서 다시 그 성전하고 왕국을 그 이 성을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고 하는 과정을 다 알아야 뒤에 그 선지서들 다 알 수 있어요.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 선, 서, 모든 선지서들은 그, 어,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안에 역사에 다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 알아야 선지서들이 뭘 이야기하는지가 딱 다 캐치가 다 돼요. 네, 그러면, 예?
어성경이네요. 어성경이네요. 방법이.
어, 그렇게 하면 음, 재밌죠, 성경 공부가. 예, 그런 것만 해도 뭐 시간 내가 하면 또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이게 진짜 어성경 읽어주네. 그거를 보면서.